자, 오늘 내용 시작합니다. 자, 이 페이지는 지금 칠 쪽입니다. 자, 이제 삼 단원. 자, 첫 번째 문장 시작할게. 자, you probably know of great souls. 자, 당신은 주어. 자, know of까지가 문장의 동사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뭐뭐에 대해 알다 라는 뜻이고, 보통 이제 말의 느낌이 어디로부터 이제 들어가지고 안다. 아, 이런 느낌을 담고 있는 표현이야. 당신은 아마도 알 겁니다. 훌륭한 영혼들. 근데 여기서 영혼이라는 표현은 굉장히 위대한 일을 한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 쓴 표현이야. 알겠지? 그래서 훌륭한 사람들을 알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냐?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수식하는 거지. 자, 여기에는 여기 선행사가 있고 뒤에 문장이 불완전합니다. 자, 그리고 이 비어있는 자리가 또 주어 자리였지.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였던 거고 정답은 who가 맞겠지. 자, 어떤 훌륭한 사람들에 대해서 안다라고 얘기하냐면 sacrifice, 희생하였던, 자, 스스로를, 자, 스스로니까 여기 재귀대명사의 형태로 쓰는 게 맞겠지. 자, 스스로를 희생했던 사람들에 대해 알 겁니다. 자, 근데 어떤 목적으로 무엇하기 위해서 희생하였느냐? 자, 여기 첫 번째 and를 기준으로 여기 두 번째가 나왔어. 다른 이들을 돕기 위해. 그리고 두 번째, 세상을 만들기 위해 더 나은 장소로. 근데 어떠한 장소냐? 자, 이렇게 수식하는 거지. 살기에, 자, 그 안에서 살아가기에 나은 장소로 만들기 위해 희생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 거다. 그럼 정답은 일단 to live가 맞습니다. 자, to 부정사의 명사 수식하는 자, 형태이고, 자, 앞에 수식할 때 지금 이 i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남아있는 점이 매우 중요하게 역할을 할 겁니다. 자, 좋아. 다음 문장 가볼게. 자, 이 문장도 중요합니다. 자, 자, 가주어가 나오고 문장의 동사. 그리고 얘는 보어지. 보어 첫 번째, practically impossible 보어 두 번째야. 자, 어렵게 보이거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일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진주어가 있어야 되겠는데, 자, to 가로 열고 문장 마지막 닫아서, 자, 이 부분이 진짜 주어 역할이야. 자, 근데 그 와중에 숙어가 한 가지가 나오죠. 자, live up to가 뭐뭐에 부응하다야. 기대에 부응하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지? 그래서 부응하는 것은 어렵거나 실제로는 불가능할지 모른다라고 얘기했고, 자, 무엇에 부응하는 거냐면, 자, 여기 나오는 to는 그 와중에 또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명사절이 이어지는 거야. 여기서는 명사절이 자, 나오게 됐고, 자, 이와 이제 선행사는 없고 뒤에 문장 did가 비어 있기 때문에 what이 맞지, 어울리는 것은.
자, 닥터 Schwarzenegger. 아, 수바이처네요. 미안합니다. <laughs> 닥터 수바이처가 했던 것에 부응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중간에 나온 이 표현. 자, 얘는 의미상 주어로 나왔고, 자, 이렇게 수식하는 거죠. 자, 그럼 해석은 얘가 가장 먼저 하게 되고 두 번째, 세 번째로 가면 되겠다. 일반 사람들이 자, 슈바이처 박사가 했던 것에 부응하는 것은 자, 어렵거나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일지 모른다. 아, 그렇게 해석이 됐다는 거야. 자, 이 문장 중요합니다. 통으로 기억을 해주세요. 자, of가 지금 for이랑 붙을 때는 앞에 이제 사람의 성격이나 특징이 나올 때 of가 나오는데, 자, 이 경우는 그렇지 않죠. 일반적인 경우에는 다 for를 쓰게 됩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볼게. 자, 그러나 작은 행동들. 자, 어떤 행동이냐? that 가로 열고, 자, 여기에서 닫아서 수식이야. 자, 선행사가 있고 뒤에 문장이 이 자리가 비어 있어 불완전하죠. 그래서 that이 맞다. 관계대명사입니다. 작은 행동들이야. 우리가 하는, 그러니까 혹은 취하는 우리의 가족이나 친구들을 위해 우리의 매일의 삶들에서 우리가 취하는 작은 행동들이, 자, 이제 동사입니다. 자, 만들 수 있습니다. 차이를 혹은 변화를. 자, 뭐뭐 쪽으로 만드느냐. 얘는 또 전치사기 때문에 ing 쓴 점을 주목을 해야겠어. 자, a better world. 더 나은 세계를 만드는 쪽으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we are going to listen. 자, 문장의 동사는 요렇게가 동사인데, 자, be going to는 알지, 뭐뭐 할 예정이다. 자, 들을 예정입니다. 아, listen to까지. 이야기들을 들을 예정입니다. 두 명의 십 대들의. 근데 어떤 십 대냐? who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이야. 자, 마찬가지 선행사 있고 뒤에 문장이 비어 있습니다. 이 자리. 자, 주격 자리지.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인 것이고 who가 맞다. 자, 어떤 십 대냐? Have taken. 취해왔던. 그러니까 어떤 선택을 해왔던, 행동을 해왔던. 이렇게 이제 현재 완료 시제로 쓰는 거야. 자, such actions. 얘는 그러한 행동들을 취해왔던 두 십 대들의 이야기에 대해 들을 예정입니다. 그렇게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의 시작인 거야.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Nice to meet you. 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 오늘. 자, 저는 애니입니다. 하고 출신을 나타내는 from이 쓰는 게 맞겠지. 오타와에서 온 자, 애니입니다. 자, 다음 문장. 자, you know, 당신은 압니다. 뭐 알 겁니다. 예, 해석도 가능해. 자, 무엇을 알 거냐? 자, 일단 what이 맞는데 얘는 의문사야. 자, 그럼 의주동.
자, 간접 의문문의 어순으로 나온 것이고, 자, 이렇게 나온 거지. 자, 이러한 노란색 끈적이는 노트들, 그러니까 sticky note 하면은 이제 이렇게 뗐다 뺐다 하는 이런 노트들의 무엇을 위한 것인지 알 겁니다. 자, 그리고 아마도 두 번째 동사 사용합니다. 그것들을 많은 목적을 위해서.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them은 앞에 나왔던 이 sticky notes지. 자, 노트 한 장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복수 형태를 지칭하기 때문에 아, them으로 써야겠다. 자, 다음 문장. I'm here. 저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말하기 위해서. 당신에게 마찬가지죠. 의, 주, 동의 어순으로 써야지 불순물 껴 있을 필요가 없다. 자, 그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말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 자, 다음 문장. Is to encourage people, give them strength, and help them feel happy냐 happily냐를 이제 물어보고 있고, 자, 이 문장은 한번 보세요. 자, 여기에 나온 거는 지금 문장의 주어가 it이고 동사야. 그것은 입니다. 자, 요렇게 이야기를 했어. 자, 그리고 얘가 보어 첫 번째, 보어 두 번째, and를 기준으로 보어 세 번째가 되는 거야. 자, 각각이 지금 이 to가 생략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이 목적이 뭐냐? 첫 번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는 것. 그러니까 격려하는 것. 두 번째, 그들에게 힘을 주는 것. 그리고 help them feel happy. 자, feel 뒤에는 보어 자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부사는 되질 않고 형용사의 형태가 맞지. 그래서 얘가 맞아. 알겠지? 자, 그 와중에 자, 여기 나오는 help가 또 준사역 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따라 나오고 이 feel. 자, 이렇게 이 자리는 원형을 썼지만 to feel 써도 가능은 해. 알겠지? 이것도 알아야 돼. 그들이 행복감을 느끼게 돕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자, 다음 문장 가볼게. When I was in middle school. 자, 제가 중학교에 있을 때, 즉 중학생이었을 때, 자, 누군가가 자, broke into는 이제 깨서 열다, 그러니까 억지로 열다라는 뜻이야. 자, 저의 락커를 자, 억지로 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사. 사용했습니다. 자, 나의 스마트폰을 사용했습니다. 자, 근데 내 폰을 왜 사용했느냐? 자, 뭐뭐하기 위해라는 의미로 to부정사가 나오지.
자, post는 인터넷에 글을 게시하다, 올리다 라는 뜻이고 hateful things. 자, 끔찍한, 혐오스러운이라는 단어야. 것들을 게시하기 위해서, 나의 SNS 페이지에 게시하기 위해서 핸드폰을 썼습니다. 이거 뭐 해킹도 아니고 거의 훔쳐가지고 이제 했다는 거야. 자, 다음 가볼게. 자, it was so hurtful. 자, 그것은 매우 감정을 상하게 하는. 자, 지금 이렇게가 마찬가지. 자, 보어 자리인데 둘 다 이렇게 형용사로 써야지 뭐 부사로 바꾸는 거 안 된다. Hurtfully, difficultly, ly 붙이는 거 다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자, 그것은 매우 감정을 상하게 하였고 그 다음 어려웠습니다. 근데 뭐 하기에 어려운 거냐? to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이지. 자, 얘는 지금 형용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로 해석은 뭐뭐 하기에, 극복하기에 어려웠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그러나 자, a lot of thinking and talking with my parents and closest friends 이렇게 닫는 건데, 자, 많은 생각 그리고 이야기. 자, 누구와의 이야기냐? 나의 부모님과 가장 친한 친구와의 이야기 이후에. 자, 이건 어떻게 봐야 되냐? 자, 전치사기 때문에 자, 여기 지금 ing 첫 번째, 얘는 수식하려고 앞에 끼워 나왔을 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니까 이렇게 병렬이 되는 거야. 많은 생각과 부모님과 친한 친구들과의 이야기 이후에. 다음. 자, 저는 결론 지었습니다. 자, 무엇을 결론 지었느냐? 자, 이거 이제 잘 따라와. 중요해. that 크게 열고 문장 마지막 가로 닫아봐. 자, 일단 여기 나오는 이 어, that은 접속사 that입니다. 자, 그럼 뭐뭐 하는 것으로 일단 해석을 하겠지. 자, 그리고 접속사가 나오면 이에 따르는 자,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이렇게 거리가 떨어져 있어. 그럼 중간에 끼어 있는 얘네들은 뭐냐? 자, 이렇게 열고 닫아가지고 자, 부사절로 나온 거지. 자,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까 얘를 정답을 일단 확인해 놓고 가볼게. 자, 그리고 이거. 자, although란 표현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이지. 자, 그러면 이제 이 공간 해석 한번 해볼게. 자, bullies라는 단어는 누구를 괴롭히는, 우리가 이제 뭐 양아치라고 봐도 되겠다니. 자, 괴롭히는 애들이 사용할지라도 words, 말들을. 자, 근데 자, 어떤 말이냐. 자, to hurt people. 사람들을 상처 주기 위해. 자, 얘도 뭐뭐하기 위해로 해석이 됩니다.
위해 자, 단어들을 사용할지라도 나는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 그것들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것들은 단어들이 되겠지. 복수였습니다. 자, to encourage others. 다른 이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사용해야 되, 된다라는 것을 결론 지었다 하는 거야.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볼게. 나는 결론 지었습니다. that부터 끝까지라는 것을. 자, 양아치들은 말을 이렇게 쓰더라도 나는 자, 격려하기 위해서 써야 된다라는 것을 결론 지었다. 이제 그렇게 잡힌 거야. 그래서 가로 안에 가로가 지금 있는 것이고 내부적인 상황을 다시 좀 살펴보고 해당하는 학습 진행하기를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수고했고 이어지는 내용 진행하세요.